어디쯤이지? 언제
Pizza time.
안 낫길 기도하라고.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구역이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안 좋은 여기까지 나를 찾아오네.
<laughs>
언제 터질지 궁금해? 잘 가라.
음, 안 돼. 거기서 그냥 죽어. 하나 더. 음. <laughs> 아, 이말 아니겠습니까? 아! 좋아.
적.
어차피 거기 있을 거면서. 응, 죽어.
<laughs> Yeah, boy.
잘 가라. 어차피 오지 말고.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라.
승리했습니다.
어, 연모.
더 은밀하게.
자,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구급약이라도 챙겨둘까?
어, 레이저 포인터. 오케이.
목표물 확인. 들어올 수 있으면 좋아.
쟤 발소리 들렸어.
음식이에요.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오케이.
잘 챙겨보자.
일단 올렸고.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아유, 벌써 다 먹고 갔어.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
아이고. 아이고, 숭하다, 숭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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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이 없나. 망치 하나? 양심? 오케이.
좀 더 만들어보자. 이건 꽤 괜찮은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사람이 이렇게 많아서야 이거 뭐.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약 하나 만들자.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원석이 오질나게 많이 필요한데 원석 두 개 더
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
없네. 이거 좋지 않구만. 어, 안 좋아. 좋아, 이건 좋았어.
틀림없이 시끄러운 장소였을 거야.
스티바오 올리고 옷감 하나 더 있길 바라면서
이건 꽤 괜찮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라면서 극적 극적 코극 코나 극적 극적 하면서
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
하잇! 아니, 원석장? 원석장?
목표물 확인. 잘 가라.
오케이, 다 먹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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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오케이. 나무까지. 그리고 가죽
적당한 걸 골라보자.
좋고
좋은 물건이 됐네.
땅 땅 땅 땅.
좋아, 이길 수 있어. 적.
칠십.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거 괜찮은데?
좋아.
전면전도 괜찮겠군.
아, 매우 좋아. 전면전도 괜찮겠군. 좋고!
전면전도 괜찮겠군. 언제 터질지 궁금해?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체력이나 채우자고. 일단 종이 하나.
독특한 냄새가 나는데 언제 터질지 궁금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좋은 물건이 됐네.
종이 하나 없니? 오케이, 하나 정도는 있었어.
미안하게 됐어.
Good, good. 정말 good이에요. Good, good.
독특한 냄새가 나는데 목표물 확인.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아,
방해하지 마라. 잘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라고.
귀찮게 해. 그냥 따라다니면서.
왠지 마음이 편해지는 적막감이야. 타겟
사라져라.
응, 안 맞아. 아, 내 시간 낭비다. 해보니까.
미안하게 됐어. 잘 가라. 독특한 냄새가 나는데
학교. 아, 이거 원래 연못을 가야 되는데, 아, 골목에 들렀다.
학교라 한 번쯤 다녀보고 싶었을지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유, 애들 무섭게 게임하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함바가.
학교라 한 번쯤은 다녀보고 싶었을지도.
아이고, 시체도 있고.
훌륭한 자원이건.
무서운 동네구만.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건.
빵은 없나? 햄버거가 피를 많이 채워줘. 음, 그래도.
학교라 한 번쯤은 다녀보고 싶었을지도.
그래도 안 되겠다. 양에서 차이가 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연못으로 가야 되는데 나는 어쩔 수 없이.
평범하게 학교를 다녔다면
좋아.
방해하지 마라.
준비된 아이솔은 매우 매우 귀찮아. 준비된 아이솔은
병사는 총으로 충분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언제까지나 준비가 돼 있다면. 오, 내려갔어.
목표물 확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구하라고. 그래서 관역은 어느 무기든 비슷한 모양이지.
둘이나 있어.
분필 같은 걸 구할 수 있게. 강하게 기도하라고.
귀찮지. 짜증나게 하지. 좀.
목표물 확인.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저기까지 갔어? 굉장한걸? 둘 중 하나는 밟겠지 뭐. 이쪽 아니면 저쪽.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자, 근데 저쪽은 이제 곧 없어지는구나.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건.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
혹시 모르니 한번 키고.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아, 이거 너무 운빨인데 이거 타는 건?
이곳에 폐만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역시 운빨. 자, 이거. 쥐덫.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쥐덫. 오케이. 너무 음식을 이것저것 해놔가지고.
안에 물고기가
아하, 거참. 도끼. 도끼. 도끼? 독이. 없네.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도끼가 보이질 않네.
생존 전략일 뿐이야.
자. 아니, 도끼가 없어. 왜?
식수는 여기서 확보하면 되겠군.
얘 킹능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와, 이게? 이게 가능하다고? 하나 있네? 아, 도끼 먹기 힘들다. 건 만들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좋아, 이길 수 있어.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목표를 언제 터질지 몰라?
자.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구석구석 뒤져보자. 일자리 칠십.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귀찬, 귀찬, 귀찬.
구급약이라도 챙겨둘까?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응, 나 여기 틀어 막을 거야. 립 잡겠지?
타겟 확인. 투척. 칠십.
그래, 일 레벨이라도 올리고 싶은 너의 마음 어떤 건지 알지?
구급약이라도 챙겨둘까? 생존 전략일 뿐이야. 구석구석 뒤져보자.
자,
널린 게 돌멩이군. 생존 전략일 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저 친구 왜 저렇게 세?
무기가 들었으면 좋겠는데.
왜 저래? 내가 알던 캐릭터가 맞아 저게?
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내가 알던 그 캐릭터야?
목표물 확인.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요리해. 체력으로 밀어붙여야 되나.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 타겟 확인.
자, 함정은 십삼 레벨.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자, 변검 나한테 필요 없지만
터지려나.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혹시 모르니까라도 다른 애들이 먹으면 귀찮아질 수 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음 타겟은 어디쯤일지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아, 감카가,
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
아, 이거 늘 고민이구만 이거. 하여간 저 피오라 먹으면 골치 아프다. 저거 피오라 먹으면 골치 아파.
언제 터질지 궁금해? 일제 실시.
어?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도울 수 있으면 도와봐. 적. 일제 실시.
너가 어떻게 여태까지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넌 살아있을 그릇이 못됐어. 미안하다 친구.
꽤 비싸 보이는
고통을 끝내준 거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확인.
그 정도로 이 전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자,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언제 터질지 궁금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아, 느낌상 여긴데 마지막 구, 맞구. 리다 일 인 수리도 낮고.
행복한 가족이 살았겠지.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와, 쟤 뭐야! 노란템 왜 저렇게 많아? 괜찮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게 좋을 거야. 낫길 기도하라고. 낫길 기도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들 집을 버리고 떠난 건가? 어차피 바다는 막혀 있겠지. 잡히는 건 순식간이지. 어, 목표물 적. 잘 가라. 적. 어차피 바다는 막혀 있겠지. 잡히는 건 순식간이지.
자. 후, 빡세네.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생존 전략일 뿐이야. 낫길 기도하라고. 잘 가라. 다음 타겟은 어디쯤이지? 실시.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적. 잘 가라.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 없어. 실시. 낫길 기도하라고. 방해하지 마라. 여기가 전장이다.
자! 이게 졸렬 소리지.
잡히는 건 순식간이지.
하! 니가 와야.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돌아서 오나 어디로 오나 내가 보자.
적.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응? 여기야? 응?
어차피 바다는 막혀 있겠지.
헤헷.
다음 타깃은 어디쯤 있지? 언제 터질지 궁금해? 비 맞길 기도하라고. 잘 가라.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안 좋은 느낌이 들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헤헤헤.
언제 터질지 궁금해? 언제 터질지 궁금해? 잘 가라.
<laughs> 음, 안 돼. 거기서 그냥 죽어. 하나 더. 응. <laughs> 아, 이말 알겠습니까? 아! 좋아.
적.
어차피 거기 있을 거면서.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응, 죽어. 잘 가라. 어차피 오지 말고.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라.
승리했습니다.
작전 종료. 이상 없음.
더러웠다.